면 유성고가 훨씬 더 하기 편해요. 그래도 배신할 것 같진 않거든, 유성고는.
이 학년 때 용산고로 갈까 생각.
왜?
아니, 용산고 내신 따기 편해서.
아니야, 또 용산고에도 또 이제 괴물 같은 놈들이 있어.
아이, 그래도
어? 여기 또, 어?
용산고인데.
여기도 아니야. 용산고가, 그러니까 그 생각하고 오는 잘하는 애들이 있어. 용산고 무시하면 안 돼. 시험 문제도 어렵단 말이야. 그래서 쉽지는 않아, 진짜로.
근데 막 용산고 저번에 삼 등급 이하인 애들 학종 한 줄 써줬다는데.
좀 그래. 여기 좀 진짜 회사, 여기 학교 좀 이상해, 진짜. 아니, 중일고도 난 좀 이상하다고 생각하는데, 여기.
중일고 잘해주지 않아요?
아, 잘하는 애들한테만 잘해줘. 음, 근데 거기 똑같아. 못하는 애들한테는 별로 신경 안 써줘. 어, 이제 왔다 갔다 하는데, 아, 개인적으로는 글쎄.
유성고는 다 똑같이 써요.
아, 그래?
구 등급 이하 일 등급 이하 양식이 똑같아.
그래? 어, 좋은 건가? <laughs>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네. 자, 고등학교 이천이십일 학년도 고등학교 일 학년 유월 모의고사 이십일 번부터 시작합니다. 처음에 이거 함의추론 문제잖아. 이거 설명 들어서 기억나겠지만 한번 봅시다. 자, 우리는 아, 위에다가 일단 이거를 한번 어, 아, 일단 내용을 조금 해석해보면서 정리하면서 가자. 자, 우리는 어떠한 경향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떠한 경향이냐면은 해석하는 거야. 사건을 해석하는데 어떻게 해석해? 이 말이 제일 중요합니다. 사건을 해석을 하는데 그냥 해석하는 경향이 있는 게 아니라 선별적으로, 선택적으로 해석을 하는 경향이 있어. 어떠한 사건을 우리가 그냥 그대로 있는 그대로 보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본다고? 선택적으로, 선별적으로 얘네들을 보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 당연한 소리야. 근데 생각해보면, 그치? 너가 관심사가 뭐냐에 따라서 어떠한 대상을 그냥 보는 게 아닐 거 아니야, 그치? 그런 너가 관심 있는 분야랑 섞여서 그 관점으로 보게 될 수밖에 없잖아, 사람인지라. 만일 우리가 원한다면 어떤 것들을, 자, 이러한 식으로 되기를 원한다면, 목적보어, 자, to be this way, 이러한 방식으로 또는 저러한 방식으로 되교, 되기를 원한다면, 어떤 특정한 사건이 어, 이런 방식으로 될까 저런 방식으로 될까 이런 식으로 네가 그렇게 그런 것들을 하고 싶다면, 그렇게 원한다면, 이렇게 만들고 싶다면 우리는 can most, 가장 확실하게 뭐 할 수 있어요? 선택할 수 있고, 우리 스택 뭔지 알죠? 롤 많이 해서 알잖아. 스택 쌓는다고 하잖아. 쌓다야. 자, 선택할 수 있고 쌓을, 확실하게 쌓을 수 있고 배치할 수도 있습니다. 증거들을요. 어떠한 방식으로? That supports uh, such a viewpoint.
Such a viewpoint, 그러한 관점으로 perspective, viewpoint, 뭐, pers, 뭐 standpoint, point of view 다 같은 말입니다. 그러한 관점을 지지하는 방식으로 너가 증거들을 배치할 거고 증거들을 쌓아놓고 증거들을 선별할 거란 얘기입니다. 맞지? 그러니까 이거야. 똑같은 말이야. 위에 서 있는 거랑 똑같은 말이야. 너가 그냥 어떤 사건을 그대로 해석하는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 객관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선별적으로 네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그지? 이런 식으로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이런 어떤 것, 어떠한 일들이 이러한 식으로 될까? 저러한 식으로 될까? 너가 그게 되고 싶은 방식이 아마 있을 수도 있잖아, 그치? 만약에 네가 이 방식과 이 방식 중에 네가 만약에 이 A라고 하는 방식을 더 선호한다고 생각해, 그지? 만약에 A랑 B 중에 너가 A라고 하는 방식을 좀 더 선호한다고 생각이 들면, 이런 식으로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면 우리는 가장 확실하게 뭐 해요? 선택해요. 이 A를 지지할 수 있는 증거를 선택하고 그런 것들 여러 개 쌓을 거고 그리고 이런 것들을 잘 배치시킬 거랍니다. 근데 결국 그런 관점들은 뭐야? 너의 그러한 관점들을 잘 지지해주는 그런 관점, 그런 방식으로 있는 그 증거들 잘 수집하고 모으고 쌓고 이런 짓을 할 거란 얘기입니다. 맞지? 어, 당연하잖아. 우리가 관심사가 있는 거는 선별적으로 볼 수밖에 없죠. 그쪽으로 관심사를 둘 거고. 자, 여기 전체적으로 어휘 같은 거 조심하셔야 돼. 이따가 한번 다시 볼게요. 자, 중요한 단어 나왔습니다. 요거는 이 글의 제재니까 확실히 알아, 알아두십시오. 선별적인 인식, 선택적 인식이라는 뜻입니다. 바로 이거를 우리가 선택적 인식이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이 선택적인 인식은 뭐를 기반으로 두고 있는 거냐면 be based on은 아예 고정된 표현이야. 뭐뭐를 기반으로 하고 있다 라는 뜻인데 what seems to us to stand out. 자, 여기 조심하셔야 되는데 해석이 조금 어렵나? 자, seem이라고 하는 게 대표적인 이형식 동사야. 근데 to us가 중간에 껴서 들어갔고 목적보어로 아, 주, 아니 주격보어로 주격보어로 to부정사 잘 취하거든요. seem 다음에. 그래서 to부정사가 나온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지금 너가 중점적으로 보셔야 될 건 stand out이라는 표현이야. 자, 서 있는데 삑 혼자 서 있어. Fuck you. 자, 아무튼 stand out이라고 하는 건 뭐야? 이렇게 하면서 다 같이 서 있는 게 아니라 혼자 볼록하고 튀어나왔어. 그럼 어때? 기분 나빠? 아무튼 <laughs> 어, 눈에 띄죠? 자, 눈에 띈다 얘기입니다. 그죠? 두드러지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근데 중간에 to us 때문에 조금 헷갈릴 수 있어. 우리에게 두드러지게 보이는 것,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알았죠? 우리에게 두드러지게 보이는 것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맞잖아. 선택적인 인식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만약에 A라고 하는 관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 난 A라고 하는 관점을 지지하는 사람이다 보면 아무래도 나는 이 A라고 하는 게 더 눈에 띌 수밖에 없어. 아무래도, 그지? 그래서 사건을 B라는 시점으로 보지 못하고 A라는 시점으로 보게 되는 그런 내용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넘어갈게요. 아, 하기 전에 어휘 같은 거 체크하시면은요. 일단은 선별적으로 이거 어, 중요한 말이고, 그 다음에 support 중요한 말이고, 그 다음에 stand out 중요한 말이고, 이런 말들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여기 마지막에 what seems to us to stand out은요, 밑줄 저- 쳐주세요. 빈칸 추론 나올 수 있습니다. what부터 out까지 밑줄 치시고 빈칸 추론 나올 수 있어요.
음.
왜 한숨이야?
체력이 한계가 왔어요.
그래? 어, 얘까지는 하고 끝내야겠는데, 그지? 자, 그러나 what seems to us 또 나왔죠? 우리에게 뭐처럼 보이는 거야? 이번엔 뭐 진행형일 뿐 똑같아, 앞에 표현이랑. 자, 되게 두드러지는 것처럼 보이게 하는 것은
저희 방금 이거 하지 않았어요?
아니요, 똑같은데 be standing이야. 또 한 거야, 또 한 거야. 맞아.
어?
다른 문장인데 똑같은 표현이라고.
아, 진짜 밀렸었어요.
괜찮아. 근데 거기도 밑줄 쳤지? 거기도 주제예요. <laughs> 다 밑줄 쳤어? 또 쳐! 거기도 주제야.
아, 밑줄은 안 했는데 그냥 분석을
아, 그랬어? 음, 괜찮아. 똑같은 표현이야.
됐어요.
됐죠? 자, 다시. 자, 그러나 우리에게 되게 두드러지게 보이는 것들은요. may very well. 자, 아주 매우 잘 뭐와 관련되어 있어요? 우리의 목표와 우리의 관심과 우리의 기대와 우리의 과거 경험과 또는 현재 우리의 욕구, 선, 현재 상황에 대한 욕구와 이런 것들과 굉장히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 라는 내용이죠. 그지? 맞죠?
네.
음. 이게 다 뭐야? 원래 있던, 그치? 우리가 두드러지게 보이는 거, 우리가 A라고 하는 그 관점이 아주 눈에 잘 띄는 이유는 뭐야? 내가 평소에 이거에 대한 관심이 있었고, 이거에 대한 과거의 경험도 있었고, 이거에 대한 기대치도 있었고, 내 현재 상황이 요거랑 또 관련이 있기 때문에 자꾸 A라고 하는 관점만 보이는 거야, 눈에. 눈에 두드러지게 보이는 것이 바로 그것과 관련돼 있기 때문이야, 그지? 중요하죠. 주제문입니다. 밑줄 치세요. 주제문이에요. 아, 근데 일 학년, 고일 일 학년 치고는 조금 어렵게 나왔다, 지문이. 그지?
아, 근데 이번에 그거래요.
어.
엄청 최저래. 일 등급이 엄청 적대요.
그래? 어.
육 퍼센트.
근데 이거, 이거, 그러니까 지문 길이가 짧긴 한데 약간 수준은 한 고이 정도 되는 것 같아. 어. 내용도 좀 약간 수능 특강 정도 되잖아, 약간 느낌이. 그지? 좀 짧아서 그렇지. 어.
어려운지 모르겠어요. 안 물어봤어요.
아, 그래? 아이씨. 풀어봐야. 자, 아무튼 무슨 말인지 이해됐지? 응. 자, 즉 이거에 대해서 이제 예시를 드는 거야. 그래서 뭐를 가지고 있으면, 내가 손에 해머를 들고 있으면, 내가 해, 손에 해머를 들고 있어. 내 손에 해머를 들고 있다는 거는 나, 자, 모든 것들이 이제 뭐처럼 보여요? 다 look like a nail. nail이라고 하는 건 그거잖아. 손톱 아니야. 그래서 못이야. 그죠?
자, 못처럼 보인대. 모든 것이 다 못처럼 보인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관점을 A라고 하는 걸 관심을 두고 있잖아. 지금 손 안에 지금 A라고 하는 관점을 두고 있거든. 해머를 들고 있거든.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지금 이제 모든 것들이 다 A처럼 보이는 거야. 이런 사건이 A의 관점으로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다 때려박을 못처럼 보이는 거지. 그지? 얘도 못처럼 보여. 꽝. 얘도 못처럼 보여. 꽝. 다 이렇게. 이렇게 다 받고 싶어. 무슨 말인지 이해돼? 비유적으로 쓴 거야. 알겠지? 음. 아닌 것 같은데? 반응 속도가 느린데? 괜찮아?
아니, 됐어요.
됐어요? 오케이. 자, 이러한 인용은요. 자, 하이라이트라고 하는 게 동사로 쓰면 강조하다야. 알죠? 자, 이런 인용은 자, 이 현상을 강조한 건데요. 이, 맞아. 또 나왔죠? 바로 이 선택적인 인식에 대한 현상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만일 너가 뭐 하고 싶다면 해머를 사용하고 싶다면 그때 세상, 즉 너 주변에 있는 세상은 다 뭐처럼 보이기 시작해요? Look, 이렇게 보이기 시작할 거래요. 마치 뭐인 것처럼. 자, as if, as though는 as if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이란 뜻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it은 세상이죠. 마치 세상이 못들로 가득 차 있는 것처럼 보일 거란 얘기입니다. 보이기 시작할 거라는 겁니다. 다시, 만일 너가 해머를 사용하고 싶다면, 너가 A라고 하는 걸 사용하고 싶어. 지금 A라고 하는 관점을 사용하고 싶어. 자, 그러면은 모든 세상은 다 뭐로, 뭐처럼 보여요? 너 주변에 있는 거는 다 이 세상이 네일로 가득 찬 것처럼 보여. 다 이, 그, 못으로 가득 찬 것처럼 보여. 다 못으로 때려박고 싶은 것처럼 보여. 즉, A라고 하는 관점을 내가 A라고 하는 걸 쓰고 싶으니까 모든 게 다 A의 관점에서만 보이는 거야. 모든 사건들이. 되지? 넘어갈게. 끝이네. 답 뭐야?
잠시만요.
예.
어? Want to use a hammer. 어디 있어요?
음?
어디 있어요?
아까 그 어디야? 마지막 문장. If we wanted, wanted to use a hammer, then the world around us may become blah blah 끝. 여기잖아. 위에서 두 번째 줄. 아, 밑에서 두 번째 줄.
어. 어려운데요?
할만한데?
음.
아이고, 모르는 단어가 뭐요?
모르는 단어 없는데.
그래요? 오케이. 자, 일 번부터 보자. 자, 우리 unwilling. willing은 기꺼이 뭐뭐 하다는 뜻이죠. be willing to는. 근데 뭐뭐 하는 걸 꺼려하는 거야. 뚜렷한 게 그 드러나는 거를 꺼려한대. 맞아, 아니야? 드러나는 것을 꺼려한대. 드러나는 게 싫대. 맞아, 아니야?
아니.
아니야. 전혀 상관없어. 자, 의미 없는 노력들을 한대요. 맞아, 아니야? 아니야. 자, intend to do something. 어떤 것들을 의도한대요. 어떤 특정한 방식으로 어떤 것을 의도한대요. 맞아, 아니야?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오케이. 자, 그 다음에 hope. 바라는 거야. 다른 사람들이 뭐 하길 바라는 거야? That the viewpoint similar to other. 음, 여기서 that절이 아니구나. 자, 바라는 건데요. 자, 다른 사람들이 뭐 하기를, 음, 맞네. 다른 사람들이 가지는 거야. viewpoint요. 자, 자기 자신과는 비슷한 관점을 가지기를 바라는 거야. 맞아, 아니야?
아니.
아니야. 비슷한 관점을 가지라는 건 아니었어. 그쵸? 그 다음에 have a way. 자, 방법을 가지고 있는 게 어떤 방식을 가지고 있는 거야? 생각하는 건데 뭐라고 생각하는 거냐면 that is accepted by others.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받아들여지는 그런 받아들여진다는 그런 사고, 그런 생각에 대한 방식을 갖는 거.
삼 번.
삼 번이지. 뭐가 아니야. 삼 번이지. 자, 의도한다고요. 하도록이요. 근데 어떤 특정한 방식으로 못 봐. 내가 저 해머 들고 있잖아. 해머를 들고 있는 방식으로 모든 것들을 그렇게 하도록 생각을 한다고요. 됐음? 음. 자, 더하면 욕하겠지? <laughs> 그만해. <laughs> 힘들어.